예, 오늘 이 밤에 함께 나눌 말씀은 계속해서 누가복음 15장 아버지의 비유, 잃은 아들에 관하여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의 삶은 어떠셨습니까? 은혜 충만하셨습니까? 아니면 때로 마음에 어려움이 있으셨습니까? 저마다의 상황 가운데서 여러 감정과 생각으로 하루를 보내셨을 텐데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겪는 감정 중에 분노라는 감정이 있어요. 화라고 부르죠. 이 화라는 감정은 사실 2차적인 감정이에요. 사실 다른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화라는 감정이 있기보다는 어떤 일이 발생했고 그 일에 대한 생각으로 인해서 감정이 나오고 결국 화까지 이르게 되는 감정이에요. 그래서 화를 내지 않는 것이 좋긴 한데 어디 그게 마음대로 됩니까? 그죠? 화가 나게 돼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어떤 사람이 화를 내는 것으로 이제 이야기가 시작되는데요. 우리가 잘 아는 맏아들입니다. 이 맏아들이 어느 날과 다름없이 똑같이 밭에 있다가 돌아와요. 밭에 있다가 돌아왔다는 건 하루 종일 열심히 일했다는 거죠. 땀 흘려 수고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또 가정에서 하루 종일 수고한 것처럼 그렇게 말이죠. 그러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든 일이 있었을까요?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뒤로 하고 이제 다 끝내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여느 때와 다른 일이 벌어지죠. 집에 가까이 가고 있는데 막 소리가 들려요. 평상시에는 듣기 힘든 풍악과 춤추는 소리가 들리는 거죠. 어디에 잔치가 벌어진 것이 분명하구나. 그런데 보통 잔치는 예고돼 있잖아요. 그죠? 잔치는 좋은 일이 있으니까 뭐 하자라고 해서 미리 예고되고 잔치가 벌어지기 전에 초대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맏아들이 당연히 잔치가 벌어질 거면 알고 있어야 되는데 전혀 잔치에 대한 얘기를 듣지도 못했는데 갑자기 잔치 소리가 나니까 이게 무슨 일이지? 라고 궁금증을 가졌어요. 그리고 이제 가다가 한 종을 불러서 이게 무슨 일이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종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전혀 예상 밖의 이야기를 듣게 돼요. 남의 집 이야기인 줄 알았어요. 자신의 집에서 잔치가 벌어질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 그 잔치의 집이 바로 자신의 집이었고 그 잔치의 이유 또한 전혀 상상도 못했던 일, 아니 상상하고 싶지 않았던 일이죠. 자신의 동생, 아버지의 그 재산의 몫을 다 받아다가 멀리 나갔던 그 동생이 돌아와서 잔치가 벌어졌대요.
이 아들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했다라고 이야기해요. 자기 집인데 안 들어가겠대요. 하루 종일 피곤한 몸을 이끌고 이제 쉬는 것만을 바라보면 왔을 터인데 피곤한 것보다 쉬는 것보다 분노가 더 큰 거죠. 분노가 맏아들을 사로잡았어요. 삼켜버린 거죠. 사실 뭐 이 동생이 얼마 만에 왔는지도 알 수 없지만 하여튼 오랜 기간 걸렸는데 그 동생이 왔다는 반가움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아니, 동생이 왔기 때문에 화가 난 거거든요. 동생이 안 오고 다른 잔치였으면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들어갔을 터인데 다른 이유도 아닌 동생이 왔기 때문에, 탕자라고 불리지는 이 동생이 왔기 때문에 이 형은 들어가고 싶어 하지 않았던 거죠. 왜냐하면 이해되지 않았거든요. 아버지는 무슨 생각으로 잔치를 벌이신 걸까? 분명히 동생이 돌아왔다는 건 가져갔던 것도 다 까먹고 돌아왔다는 이야기인데, 그러면 혼을 내야죠. 못마땅할 판고 쫓아내고 뭐 하여튼 뭔가 이렇게 징벌을 가해야 되는데 그에 대한 적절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고 받아들여졌을 뿐만 아니라 잔치까지 벌여진다니. 아니, 그런데 살진 송아지 비싸잖아요, 그죠? 오늘날에도 송아지 비싼데 이 예수님 당시에는 송아지가 엄청 비쌌을 거예요. 그죠? 귀한 것, 이거를 잡았대요. 뭐 그냥 비리비리한 거 그냥 잡은 게 아니라 살찐 송아지. 저녁 안 드신 분들은 생각이 많이 나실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맛있는 거 혹시 이제 집에 가셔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아무튼 송아지까지 잡았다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그래서 이해되지 않기 때문에 안 들어갔으니까 아버지가 어떻게 해요? 나와서 권하죠. 이 아버지는 어찌 보면 참 처량하고 불쌍해요. 그죠? 분명히 작은 아들로 말미암아 마음의 상처를 한번 받았을 터인데 이번에는 첫째 아들로 말미암아 상처를 받게 되죠. 그리고 그 아들이 안 들어온대요. 이 아버지는 지금 너무 기뻐서 작은 아들이 돌아와서 너무 기쁜데 이 기쁨을 함께 해줘야 될 큰 아들은 기쁨은커녕 분노에 사로잡혀 잔치 자리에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한국의 전통적인 가부장적인 아버지라면 이렇게 했겠죠. 뭐? 안 들어와? 들어오지 마. 너 없어도 돼. 너 없어도 충분히 즐거운 잔치고 뭐 여기는 어차피 내 집이고 뭐 이렇게 생각했겠죠. 네가 뭔데 내가 살진 송아지를 잡았다고 화를 내 감히? 라고 이야기했을 텐데 오늘 예수님의 비유에 나온 이 아버지는 잔치에 함께 하자고 권해요. 둘째 아들을 맞으러 나갔던 것처럼 똑같이 첫째 아들도 맞으러 나가는 거죠.
집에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화난 첫째 아들을 달래기 위해 나오는 아버지를 보게 돼요. 이 아버지는 둘째 아들을 사랑했던 것과 똑같이 첫째 아들도 사랑했거든요. 그러니까 첫째 아들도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아, 첫째가 화날 만도 하지 하고 내가 달래줘야지. 그래서 같이 기쁨의 잔치에 함께 하지 하고 나와서 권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첫째 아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직 화가 안 풀렸거든요. 그래서 29절입니다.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라고요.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겼다라고 이야기해요. 뭐 얼마 만의 기간인지 모르겠지만 아버지를 열심히 섬겼다는 거죠. 오늘도 하루 종일 수고하고 돌아왔는데 이러한 자신에게는 염소 새끼라도 준 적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염소 새끼 줘갖고 내가 친구들하고 막 신나게 즐길 수 있게 하신 일이 없었는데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둘째 아들과 나를 차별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오히려 나에게 살진 송아지를 잡아주고 둘째는 뭐 겨우 뭐 해주려면 둘째에게 뭐 염소 새끼라도 해줄 터인데 어떻게 나에게는 염소 새끼도 안 해줬으면서 살찐 송아지를 잡을 수 있느냐라고 막 따지듯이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자신이 아버지를 섬겨서 명을 어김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명을 어기고 있는 거죠. 지금 화났다고 명을 어기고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30절을 보면 이렇게 첫째 아들은 이야기해요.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뭐 본 건 아니지만 또 약간 과장될 수 있겠지만 아무튼 작은 아들이 창녀들과 함께 아버지 살림을 다 삼켜버렸다. 다 날려버렸는데 왜 송아지를 잡으셨나고 이야기하죠. 이 첫째 아들의 말 속에 보면 우리 성경에는 정확하게 안 나와 있는데요. 아버지라고 부르질 않아요. 원어에 보면 약간 이런 의미예요. 이보시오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화가 이제 머리 끝까지 간 거죠. 우리 한국말로 속된 표현으로 이런 표현 있죠. 뚜껑 열렸다. 네, 지금 뚜껑 열린 거예요. 뚜껑이 열려서 뭐 아버지라고 부르질 않아요. 사실상. 이봐요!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 이 아들이, 그러니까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아들, 당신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내 동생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 형은 동생으로 여기지 않는 거예요. 이미 얘는 철저히 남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가 잔치를 벌이는 것을 이해할 수 없었고요. 그렇게 남과 같은 애가 자산을 다 탕진하고 왔는데 왜 살진 송아지를 잡으셨냐라는 거예요. 이해되지 않아서 분노했던 거예요. 성실하게 살아온 대가가 고작 이거냐는 거죠. 이 첫째 아들은 바른 생활 사나이잖아요. 그죠? 둘째가 속썩이고 막 재산 갖고 막 도망가듯이 가버렸는데도 이 첫째는 꿋꿋이 자리를 지켰어요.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아버지가 하라는 거 다 했고요. 또 오늘도 수고하고 돌아왔어요. 그런데 나에게는 해주신 것이 없으면서 어떻게 이렇게 작은 아들에게만 해주시냐 이거죠. 결국 이야기는 왜 내가 아닌 작은 아들을 더 사랑하시냐라는 이야기. 내가 더 사랑받아야 되지 않아요? 라는 이야기하고 다를 바 없는 거죠. 왜요? 나는 아버지를 위하여 여러 해 동안 수고했거든요. 나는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지 않고 여러 해 동안 수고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고 아버지를 떠난 아들을 더 사랑하는 것 같이 느껴지니까 이해할 수 없고 화가 난 거죠. 자신이 했던 모든 것들이 다 헛것으로 느껴졌어요. 헛수고했구나. 아버지는 나보다 작은 아들도 사랑하시는구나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버지에게 항변하듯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요, 사실 이 첫째 아들은 아버지와 함께 있었지만 마음은 함께 있지 못했던 거죠. 둘째 아들은 진짜로 함께 있지 않고 멀리 떠나갔다면 첫째 아들은 함께, 육신은 함께 있지만 마음은 멀리 떠나가 있던 거예요. 이것이 첫째 아들의 실제 그런 상태라고 할 수 있죠. 겉보기에는 누구보다도 성실하고 바른 생활의 사나이였어. 하지만 그 마음 가운데서는 여전히 아버지와 함께하고 있지 않음이 오늘 대화를 통해서 느껴지는 거죠. 그러니까 집에 남아있던 첫째 아들도 사실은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만 잃어버린 아들이 아니라 첫째 아들도 잃어버린 아들이었다는 거죠. 성도 여러분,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상황이에요. 이 아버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둘째 아들은 진짜 잃어버렸던 아들이었고요. 첫째 아들도 사실상 잃어버린 아들이에요. 껍데기만 함께 살고 있는 거죠. 함께 있었으나 함께 있지 않았던 거고요. 함께 있었으나 떠나 있었던 거예요. 함께 있는 줄 알았는데 멀리 떠나가 있던 아들이었다는 거죠. 맏아들은 집에 있는 게 즐겁지 않았던 걸 거예요. 남아는 있긴 하지만 책임감 때문에 남아있지만 또 아버지가 있으니까 남아있지만 아버지와 함께하는 것이, 집에 있는 것이 즐겁지 않았어요.
전혀 즐겁지 않고 일만 하고 있었던 거죠. 여러분, 이게 아들입니까? 이건 종의 모습이에요. 아버지와 함께 있으면서 즐거워하는 것이 자녀의 모습인데 이 첫째 아들은 지금 일만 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버지와 함께하는 그 기쁨, 관계 즐거움을 전혀 누리지 못하고 그렇게 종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맏아들은 아들로 산 것이 아니라 종으로 살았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위해 기쁨으로 일한 것이 아니라 마지못해 일했어요. 아들로서 즐겁게 일한 것이 아니라 종으로 억지로 일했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막 화가 난 거죠. 기쁨으로 일했다라면 이렇게까지 화가 안 났을 거예요. 때로는 물론 기쁨으로 일했다가도 시간이 지나고 본인의 상태가 안 좋아지면 화가 날 수는 있겠지만 오늘 성경의 이야기를 쭉 이렇게 흐름을 보게 되면 그는 아들로서 즐겁게 일한 것이 아니라 종으로 억지로 일하고 있다는 거죠. 종으로 억지로 일했으면 그에 적합한 적당한 대우를 받아야 되는데 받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둘째 아들만 진짜 아들처럼 여겨지는 거죠. 왜? 그는 지 멋대로 다 하는데도 아버지가 다 받아주고 마침내 잔치까지 열어주거든요. 이건 진짜 아들이잖아요. 그죠? 아빠가 아들에게 할 수 있는 모습은 둘째 아들에게서 그대로 나타나는데 첫째 아들이 보기에 나는 종이었구나, 나는 하인이었구나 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교회 안에도 이런 맏아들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구원의 감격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자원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체면치레로 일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그렇다고 이 맏아들이 나쁘고 둘째 아들은 좋고 뭐 이런 말을 제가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맏아들 같은 사람이 있어야 해요. 아니, 꼭 있어야 돼요. 많이 있을수록 좋아요. 한국 사회가 발전하고 한국 교회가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런 맏아들 같은 사람이 많이 있었기 때문이죠. 오늘날의 문제는 이런 맏아들 같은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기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어요. 하루 종일 주님을 위하여 일주일 동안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는 사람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교회의 경우 코로나 때문에 뭐 예배에 지장을 받기도 하고 또 이제 식당에서 식사가 금지됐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풀렸어요. 풀렸는데 식당, 교회 안에 있는 식당 운영을 못 하고 있다고 해요. 더 이상 봉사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나이 드신 분들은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다. 예전까지 어떻게 해왔는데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그러니 이제 젊은 사람들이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고요. 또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뭐 사실 그들도 뭐 사회적으로는 젊은 나이는 아니지만 교회 안에서 상대적으로 젊은 사람들은 아예 할 엄두를 못 내요. 그 선배 때는 다 했던 것들인데 뭐 집에서도 요즘은 잘 덜 해먹잖아요. 그리고 많은 대가족을 이렇게 상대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엄두를 못 내는 거죠. 그런 게 오늘 한국교회의 모습이에요. 더 이상 첫째 아들 같이 수고하고 헌신하는 이들이 점점 없어지고 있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 교회는 참 감사하죠. 아직 그죠? 식당이 잘 운영되고 있고 맛있는 밥을 예배 끝나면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것도 사실 몇 년 지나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지금은 되고 있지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이렇듯 맏아들, 첫째 아들 같은 사람은 필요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기쁨이 없다면 그것은 뭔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억지로 하고 있다는 거라면 그건 잘못됐다는 거죠. 결국 그 끝이 안 좋거든요. 그 끝은 결국 자신을 삼켜버리는 분노로 끝날 수밖에 없게 돼요. 그리고 이 첫째 아들의 문제는 뭐냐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모른다는 거죠. 둘째 아들은 너무 막 나갔기 때문에 자신이 죄인이라는 걸 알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전에 살펴본 것처럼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다라고 고백하잖아요. 그죠? 둘째 아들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 맏아들은 자신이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내가 여러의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었다라고 이야기해요. 잘 순종하고 있었다고 생각하는 거죠. 잘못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정말 그랬을까요? 오늘날 한국교회도 이러한 경우를 보게 돼요. 사실 오늘 이 잃어버린 아들에 관한 이 비유는 시작이 이렇게 되죠. 오늘 말씀 15장의 1절 2절 말씀 보겠습니다. 1절 2절 말씀 읽습니다. 모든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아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수군거려 이르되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하더라. 그러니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막 수근수근 거리는 거죠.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들하고 함께 한다고요. 그런데 사실은 세리와 죄인들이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온 거거든요. 1절 말씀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가까이 나오는데 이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나오는 거는 책 잡지 못하고 대신 핑계대는 게 이 사람이 죄인을 영접하고 음식을 같이 먹는다.
그러니까 음식 먹는 걸로 이제 시비를 걸고 있는 거죠. 차마 말씀대로 나온 것까지는 뭐라고 못하는데 사실 거기부터 마음이 이제 뒤틀린 거예요. 무슨 세리와 죄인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오냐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올 사람은 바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배척하지 않으셨어요. 물론 일부 부분에서 몹시 크게 화를 내고 책망하신 부분이 있지만 예수님에게는 세리와 죄인들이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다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었어요. 그래서 다 말씀을 들으러 오기를 바랬는데 다 말씀 들으러 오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이걸 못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죄인을 영접했다, 함께했다, 음식을 같이 먹는다라고 해서 트집을 잡고 있는 거죠. 그런 바리새인과 세리들에게, 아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예수님께서 잃은 양 비유, 잃은 동전 비유, 그리고 잃은 아들 비유를 하고 계신 거죠. 결국 그 얘기는 오늘 말씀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15장 잃은 아들에 관한 비유는 둘째 아들에 관한 이야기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첫째 아들을 향한 게 주 목적이었다는 거죠. 둘째 아들의 이야기는 첫째 아들 이야기까지 오기 위한 과정 가운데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또한 이것은 신앙의 발달 단계하고도 비슷해요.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 살다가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죠. 그것이 바로 둘째 아들의 단계인 거고요. 둘째 아들로 이렇게 돌아와서 살다가 보면 이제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신앙생활도 하고 하다 보면 열심히 섬기기도 하고 예배도 잘 참석하고 봉사도 하고 막 여러 가지 일들을 해요. 그러다 보면 어느덧 첫째 아들의 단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한국교회의 문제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결국은 지도자의 문제가 가장 크죠. 저 같은 목사, 또 장로, 이런 지도자의 문제. 이런 문제들이 결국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노회, 또 노회가 속해 있는 총회로 이어지게 되고요. 그래서 참으로 아, 이분들이 정말 목사님, 장로님들이 맞나 싶은 모습들이 많이 보여져요. 그리고 또 그것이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죠. 안수집사, 권사 등의 항존직, 구역장, 찬양대 등의 직분자들에까지 이어지죠. 여러분들, 교회에서 문제 일으키는 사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분들이 새가족인 경우가 있나요? 그분들이 예배만 막 겨우겨우 나오는 성도인 경우가 있나요? 아니요. 문제 일으킨 사람은 꼭 직분자들이에요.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한다는 분들, 그분들이 꼭 문제를 일으키죠.
맏아들처럼 집에 있으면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결국 문제를 일으키고 분노가 있다라는 거예요. 집을 떠난 둘째 아들처럼 교회를 떠난 교인들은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요. 그러니까 떠나기 직전까지는 뭐 문제를 일으키지만 결국 떠나는 순간 문제를 일으킬 수가 없죠. 그 공동체 안에 없으니까. 결국 남아있는 사람들, 직분자들이 이런 마음의 불만과 불평과 원망을 갖게 되죠. 오늘은 10월 26일이죠. 5일 후 10월 31일은 종교개혁 기념일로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날 즈음에서 올해는 10월 30일, 돌아오는 주일이죠. 종교개혁 기념주일이에요. 1517년 10월 31일에 독일의 비텐베르크 교회, 오늘날로 말하면 성당이죠. 거기에 95개 항목이 담긴 반박문을 이제 마틴 루터가 붙이면서 시작된 종교개혁을 기념하는 거예요. 어느덧 505주년을 맞이하게 돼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이 종교개혁이라는 말은 사실 오늘날 우리에게는 적절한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당시에 유럽에서만 적절한 말이죠. 그 당시에는 종교가 기독교 하나밖에 없었거든요, 그들에게. 그러니까 당연히 종교개혁이라는 말 썼을 수 있겠지만 오늘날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이 사회는 딱 맞는 말은 아니에요. 그들은 종교가 하나밖에 없었기 때문에 기독교가 유럽에 가서는 문화가 되었다라는 말이 바로 그 이야기거든요. 우리나라는 기독교가 유일한 종교가 아니죠. 여러 종교 가운데 하나예요. 따라서 정확하게 엄밀하게 이야기하면 종교개혁이 아니라 기독교 개혁이라고 해야 더 맞는 말일 거예요. 우리가 믿는 기독교. 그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파고 들어가게 되면 기독교 개혁보다는 교회 개혁이라는 표현이 더 영역을 구체화시킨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교회가 개혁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의 시작이, 개신교의 시작이 개혁이었고, 교회는 개혁되지 않으면 어느덧 과거의 모습, 그 부패하고 부정한 모습을 닮아갈 수밖에 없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끊임없이 개혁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개혁의 시발점은 바로 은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은혜가 없기 때문에 오늘날에 이런 많은 한국교회 문제가 일어난 거죠. 과거에는 분명히 은혜를 받았는데 그 은혜가 오늘에도 계속해서 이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은혜가 없이 메마른 마음, 강팍한 마음에는 결국 들어오는 건 자기 의밖에 없거든요. 내가 이만큼 했는데. 맏아들의 모습이 그렇지 않나요? 내가 하루 종일 여러 해 동안 아버지를 위하여 수고하고 섬겼다. 명을 어김이 없었다. 바로 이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 큰아들에게는 아버지의 은혜, 또 자신이 입은 은혜는 더 이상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의가 나타나고 내가 이만큼 했다, 내가 교회를 위하여 이만큼 헌금하고 이만큼 봉사하고 했다라는 공로주의가 판치게 되자 한국교회 여러 가지 그런 폐해가 나타나게 되는 거죠. 내가 이만큼 의롭고 내가 이만큼 많은 일들 했는데 나를 이렇게 대해? 라고 눈에 쌍심지를 켜고 화를 내게 되는 거죠. 네가 뭔데? 라고 하는 거고요. 이제 신앙생활 한 지 얼마 안 된, 우리 교회에 온 지 얼마 안 된 네가 이렇게 해? 라고 하면서 큰아들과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아버지는 이 잃어버렸던 둘째 아들이 왔기 때문에, 죽었다가 살아난 것 같은 이 아들이 왔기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 즐거워서 잔치를 하고 싶은데, 오늘날 한국교회는 잃어버린 영혼에 대한 사랑과 기쁨과 관심이 없이 자기와 공로주의가 판치는 이 은혜가 바닥난 모습 때문에 많은 문제가 있고 그 분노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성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맏아들은 아버지에게 자기의 존재와 가치를 증명하려고 끊임없이 애썼어요. 반면 동생에 대해서는 냉정하고 무자비했죠. 그는 동생의 귀환을 함께 기뻐해야 마땅했는데요. 이것은 의무라기보다는 형제로서의 성정, 마음, 태도를 지적하는 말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데 실패했어요. 너무 많이 가져서 동생에게조차 아무것도 뺏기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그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다른 이들과 공감하며 사랑하는 힘을 잃어버린 거죠. 오늘 한국교회, 우리의 모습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하나님은 가정이나 교회, 회사에서 스스로를 희생양으로 만드는 이 큰아들 같은 사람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말씀하세요. 내가 너에게 은혜를 베풀었고 사랑을 베풀었다. 그래서 내가 너에게 베풀었던 것처럼 너도 그렇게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주지 않겠니? 라고요. 결국 그 이야기는 먼저 내가 아버지의 은혜를 경험해야 그 은혜가 동생에게로 그리고 이웃에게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혜를 받아야 돼요. 우리가 은혜를 받으면 여러 가지 크고 작은 문제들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고 아버지를 위하여, 주님을 위하여 감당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게 없게 되면 팍팍 긁다가 결국 터져버리는 거죠. 오늘날의 한국교회에서 첫째들이 집을 나가고 있어요.
교회에 실망했다고. 그죠? 목회자에게 실망하고 또 교회의 그런 항중직들에게 실망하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 실망했다고 교회를 등지는 경우가 늘어나고 있어요. 반면에 집 나갔던 둘째들이 또 돌아오죠. 은혜의 품으로 돌아와요. 그러나 교회는 첫째도 둘째도 행복할 수 있는 아버지의 집이에요. 그런 집이 되어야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뜻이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돼요. 첫째 아들처럼 몸만 있는 것이 아니라, 몸만 주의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과 우리의 전 존재가 주님께 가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서 바로 우리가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고, 그래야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게 되고요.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주님께 가까이 하는 이 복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 가까이 하는 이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의 공동체가 살아나고, 그래서 한국 교회도 다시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 이상 첫째와 둘째 아들로서 아버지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첫째 아들이든 둘째 아들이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알아 아버지와 함께하며 아버지가 베푸신 그 잔치를 기쁨과 즐거움으로 누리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